입맛 돋구는 오징어 채볶음을 만들어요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너무 고마워요. 오징어 채 일 킬로그램과 소주를 준비해요. 소주를 넣으면 비린 냄새를 줄여주고 소독 기능도 있어요. 식용유 세 술을 요리 어프에 넣고 달군 다음 오징어 채와 소주 이백 밀리리터를 넣고 타지 않게 볶아줘요. 가능한 밑이 좀 두꺼운 요리 어프가 좋아요. 끓일 양념은 양조간장 네 술, 물 이백 밀리리터, 다진 마늘 세 술, 물엿 네 술, 설탕 두 술, 매실액 두 술, 물 넣고 끓여줘요. 끓이는 시간은 삼 분 정도네요. 끓인 후 찬물에서 완전히 식혀줘요. 식은 양념을 넣고 버무린 후 마요네즈 세 술을 넣고 잘 버무려요. 가능한 짧게 버무려요. 버무릴 때 요리 어프의 불은 타지 않게 중불로 해요. 양념 버무리기가 끝나면 어느 정도 식은 후 참기름과 통깨를 넣고 마무리해요. 각각 다섯 술씩 넣어요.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넣고 먹어요. 다음에도 풍경과 음식티비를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참으로 감사해요. 촉촉하고 맛있어요. 안녕.